이어서 보훈처, 법무부도 블랙리스트를 만들었다, 이런 얘기가 돌고 있습니다. 자료가 조만간 나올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문재인 정부에 있는 장관들 모두 깜빵 갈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진성호 전 국회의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뭐 다 가게 생겼어요. 보훈처, 법무부, 환경부, 뭐 거기만 있겠어요. 뭐 국토해양부, 뭐 난리입니다. 네.
기재부도 있죠. 신재민 전 장관.
기재부, 예.
그러니까 지금 제가 예언하는 대로 하나씩 둘씩 됩니다. 제가 첫날 뭐라고 했습니까?
네.
청와대가 개입됐을 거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어제 뭐라고 했습니까? 다른 부처도 개입됐을 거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하나, 둘, 착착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보십시오. 어쨌든 환경부 블랙리스트 의혹이 청와대 인사수석실에 보고됐다는 진술이 나오면서 지금 다른 부처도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자, 이 블랙리스트, 청와대는 지금 체크리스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새 새로운 단어가 등장했습니다.
네.
내로남불이 아닙니다. 내책남불입니다. 내가 하면 체크리스트, <laughs> 남은 블랙리스트.
체크. <laughs> 내책 남불.
네, 내책남불, 내책남불.
<laughs> 참 대단합니다.
내가 하면 체크.
네.
그러니까 이 문재인 정권의 사람들은 정말 말만 잘 지어냅니다.
네.
그리고 또한 내로남불은 하도 요새 많이 들어가. 이제는 지겹습니다.
그러니까 지겨워, 지겨워.
그러니까 내책남불.
네. 내책 남불.
어쨌든 근데 참 요새 김의겸 뭐 체크리스트?
<laughs> 체크리스트.
아 정말 가... 그러면 조윤선 다 나와야 됩니다.
그렇죠.
조윤선, 김일춘도 체크리스트입니다. 체크해라. 뭐 문화예술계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상한 사람들이 많아. 그거 아니에요. 블랙리스트라고 써있는 문서는 없습니다. 제가 늘, 늘 이야기하지만 절대 바보가 아니냐면 블랙리스트 해가지고 장관한테 보고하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런데 체크리스트라고 합니다, 지금. 그런데 그 체크리스트인지 블랙리스트가 지금 환경부만 있었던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일단 환경부의 블랙리스트가 청와대 인사수석실에 보고됐기 때문에 조현옥 인사수석은 뭐 거의 상당 부분, 예, 지금 저 처벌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야죠. 네. 네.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인사 업무를 총괄하는 임종석 전 실장 가능성 더 높다고, 더 높다고 봅니다.
매우 높습니다. 네.
오케이. 왜냐하면 조현옥은 실무적으로 인사수석이기 때문에 관여하는 거지만 정무적으로 우리 사람들을 꼽기 위해서 전 정권의 박근혜 사람들 다 걷어내라! 이런 지시를 할 사람은 누가 있습니까? 사실은 임종석도 억울할지도 모릅니다. 또 있습니다. 뒤에, 위에. 근데 어쨌든 간에, 예, 예, 물, 우리가 물증이 없을 뿐이지 상식적으로는 그런 생각을 할 만합니다.
그 위는 이제 브이아이피 <laughs> 물증이 없습니다.
그죠? 그렇다면 이 블랙리스트 의혹은 박근혜 정권 때보다 더 심각합니다. 왜? 이거는 직접적으로 공무원들이 관여해서 문서를 만들고 한 겁니다. 그리고 박근혜 정권 때 그 스타일은 보면 이걸 거부하는 간부들이 일부 인사 불이익을 받습니다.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걸 지켜봤던 공무원들이 이번에는 시키는 대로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그 공무원들이 다 풀었습니다. 검찰에서.
지시받았다. 그리고 그 문건이 장관 컴퓨터 폴더에서 나왔습니다.
나왔죠.
나왔습니다. 처음에는 아니나 했다. 나중에는 직원들이 보고만 받은 게 아니라 지시도 내렸다.
와, 심각합니다.
김은경 전 장관이. 그렇다면 심각하죠. 근데 이게 과연 환경부만이냐? 제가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환경부는 아주 작은 부서입니다.
그렇죠.
반면에 국가보훈처.
국가보훈처.
저 얼마 전에 우리 박승춘 전 처장 만났지만 피우진 처장에 대해서 우리가 줘서 기분이 좀 나쁩니다. 그리고 국가보훈처는 박승춘 전 처장을 구속시키기 위해서 그 직원들 보고 거의 뭐 밀고 하라고 막 이렇게 어?
그렇죠. 아,
쟤 잘못한 거 있잖아 뭐 이런 분위기였다는 보도가 나올 정도로 참 인생의 비애를 느끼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박승춘이라는 사람에 대한 평가는 다 있습니다. 얼마나 사람이 참 인격적으로 훌륭합니까?
점잖습니다. 예, 훌륭한 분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의 비위를 찾아서 어쨌든 간에 적폐청산이라는 미명하에 구속시키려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잘 버티고 계십니다. <laughs> 격려해 주십시오, 여러분.
예, 깨끗하니까.
예, 예.
예.
그리고 그 국가보훈처 피우진 처장이 임명된 데 있었던 일입니다. 논란이 된 분이 있죠. 윤봉길 의사의 장손녀 윤주경 독립기념관장.
예.
어? 뭐 시끄럽지 않습니까? 자, 이분한테 국가보훈처 A국장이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하고 난 뒤 두 달 만에 연락을 했습니다. 비에이치 뜻이다. 사표를 낼지 말지 결정하고 일주일 안에 내달라.
비에이치.
야, 참 치사합니다.
비에이치, 블루하우스.
아니 근데 이 치, 치사한 게 뭐냐면 이때 윤봉길 의사의 장손녀인 윤주경 당시 독립기념관장은 임기가 두 달여 남았어요.
청와대. 예. 두 달 가지고.
요 두 달 좀 그냥 하고 끝내고 나가고 난 뒤에 하면 될걸. 요 두 달도 못 견디고,
진짜 너무하다.
어? 두 달도 못 견디고 비에이치 전달 사항입니다. 사표를 내주세요. 야, 치사하지 않습니까?
야, 치사합니다. 치사해. 두 달.
그리고, 그리고 당시에 이 윤주경 전 관장의 결격 사유나 비위도 없다고 합니다.
아.
만약에 안 내면 찾으려고 또 감사하겠죠.
네.
근데 이 당시에는 어쨌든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윤봉길의 장손녀를, 독립운동가의 후손을 이렇게 욕보여도 되는 겁니까?
오히려 더 이렇게 시켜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야,
더 좋은 자리로.
진짜 저는 야, 그래서 윤 전 장관이 피우진한테 전화를 걸었다고 합니다. 왜 그렇게 하느냐? 이유가 뭐냐? 그랬더니 피우진 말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말라. 다른 곳도 다 그렇게 한다. 다른 곳도 다 그렇게 한다.
단 곳도 다 그렇게 한다.
이 말 속에 모든 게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너만 그런 게 아니야. 다 우리 하고 있어. 알아서 사표 내. 블랙리스트 아닙니까 이게.
두 달뿐이 안 남았는데 이거 좀 심한 거 아닙니까? 했더니만 너만 그런 거 아니고 다 그러니까 사표 빨리 내. 저기 지금 캠프에 올 사람들 많어.
줄 서 있어. 독립기념관장은 좋은 자리다?
어.
그거 너 두 달 빨리 나가. 두 달이면 월급이 얼만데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나가. 그러니까요.
이게 우리 의혹입니다. 추측일 뿐이지만 어쨌든 자, P 처장과 A 국장은 권한 남용 혐의로 검찰에 고발됐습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그런데 김의겸 대변인은 보훈처가 사표를 종용하는 과정에서 청와대가 오히려 사퇴를 말렸다고 말합니다.
아이, 안 믿습니다.
믿습니까? 아니, 청와대가 사표를 말렸는, 사퇴를 말렸는데 이 국장이 제정신이 아닌 다음에야 비에이치 뜻이라고 해서 사표 내라고 하겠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럼 이, 이 사람은 뭡니까? A 국장은 거짓말장입니까?
아, 진짜.
이거는, 이거는 쉽게 하면 악역입니다. 어떤 특정한 보훈처 산하의 어떤 단체장에게 전화를 걸어서 그만둬라고 하는 건 악역 아닙니까? 서로 하기 싫어합니다.
그러니까요.
그런데 이걸 전화를 해서 비에이치 뜻이라고 하면서 사표를 일주일 만에 내달라고 했다는 거는 청와대의 어떤 지시인데, 오더인데, 지금 청와대 대변인은 오히려 윤 관장의 사표를 말렸다. 사퇴를 말렸다. 이거 거짓말이면 김의겸도 각오하세요!
그러니까 김의겸 이 사람은 뭐 디엔에이가 없다고 하더니만 그 디엔에이가 말이죠.
네. 네. 예. 우리는 그런, 그런 거 없어요.
블랙리스트 디엔에이?
우리는 깨끗합니다.
깨끗합니다.
우월한 디엔에이를 갖고 있어요. 청와, 우리가 그런 거 아닙니다.
<laughs>
그런 거 아닙니까? 근데 또 있습니다.
네.
이분은 제가 개인적으로 아는 누님입니다.
네.
김옥이라고 있습니다.
네.
임기를 칠 개월 앞두고 작년 팔월 그만둔 김옥이 전 한국보훈복지의료공단 이사장. 이분은 제가 알기로는 군인 출신, 애국자입니다.
아, 애국자군.
제가 훌륭한 분인데, 자, 김옥이 이사장에게도 문재인 정부 출범 직후인 이천십칠 년 칠월 보훈처에서 연락이 왔다고 합니다. 그만두라.
예.
보훈처 국장과장이 세 차례에 걸쳐서 원주 본사를 찾아왔다. 계속된 강요에 내 뜻으로 그만두겠다며 사직을 했다고 합니다.
이야.
자, 보수정부의 블랙리스트를 그렇게 비판했던 이번 정부가 같은 행위를 반복했다고 김옥이 전 이사장은 말했습니다.
이야, 심각합니다, 이거.
네, 그러니까 지금 이게 뭐 국가보훈처에서 지금 벌써 두 건 나왔죠. 근데 두 건 나온 그 주인공들이 김옥이, 어? 윤주경 다 사람만 딱 보면 아주 훌륭한 분들입니다. 함부로 이렇게 할 사람들이 아닌데 어쨌든 이렇게 했다는 거죠.
이렇게 블랙리스트 만들어 놓고 손혜원에는 또 화이트리스트예요.
네, 예,
만나서 바로 국가유공자 지정해주고 말이죠.
예, 예,
아, 피우진 씨는 바로 깜빵입니다. 아, 확정입니다.
네, 네.
확정.
그러면 신 대표의 주장입니다.
제 주장입니다. <laughs> 이게 사실이라면.
저와 크게 다르, 저와 크게 다르지 않지만 <laughs> 어쨌든 우리는 아주 팩트 위주의 방송을 하기 때문에 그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정도만 하고, 그 다음에 자, 김옥이, 윤주경 이야기.
<laughs> 예, 예, 예. 팩트 위주로 하겠습니다. 네. 높다. <laughs> 그렇게.
다음 이번에는 법무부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법무부도 부들부들입니다.
부들부들.
자, 우리가 좀 개인적으로 익히 알고 있는 분입니다. 이헌이라고 있습니다.
이현. 아우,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헌 변호사, 예, 알죠? 이헌 변호사인데 대한법률구조공단 이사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박근혜 정부 시절에 임명된 사람입니다.
네.
임기를 일 년가량 앞두고 작년 사월 말 사임했습니다.
예.
왜 했을까요?
압력이 엄청 심했죠.
예.
이현 변호사, 이현 이사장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법무부가 직접 사표를 쓰라고 하지는 않았지만 법무부에서 사표 왜 안 쓰냐고 하더라고 다른 사람을 통해서 전했다고 합니다.
예.
법무부가 공단 직원들도 동원해서 사표를 압박했다. 이건 좀 지능적으로 했네요, 보니까.
지능적으로 했습니다.
물증, 이렇게 법무부는 검사 출신들이기 때문에 물증을 남기지 않습니다.
아, 역시 법을 아니까. 예.
혹시 고소할지도 모르니까. <coughs> 그 다음에 산업통상자원부입니다. 이건 한국당의 주장인데 한국전력산하 발전사 네 곳 사장에게 사퇴를 종용해서 일괄 사표를 내게 했다. 백운규 전 산자부 장관도 그래서 고발당한 상태입니다.
아,
그러니까 뭐 산자부, 산자부, 법무부, 보훈처, 환경부 뭐 동시다발적으로 나옵니다.
아주
거기에 신재민 기재부 장관.
이제, 예.
그때 신재민 전 사무관이 직접 유튜브에 나와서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케이티엔지 사장, 민간업체인데도 그렇게 했다면 이것도 블랙리스트 아니겠습니까?
케이티엔지. 그렇죠.
누군가는 자기 사람을 심기 위해서 그런 공작을 벌인 건데, 그렇다면 야, 기재부 장관까지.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볼 때는 우리가 벌써 지금 환경부, 보훈처, 뭐 법무부, 기재부, 산자부 이것뿐일까요?
저, 기재부. 아유, 더 있죠. 막 나옵니다, 이제.
<laughs> 남습니다. 그래서 이 오늘의 이 유튜브 영상은 문재인 정권의 장관들 줄구속 멀지 않았다. 줄줄이 구속될 확률이 대단히 없습니다.
출구속.
예, 그때는 최순실 사건 때는 최순실이 다른 분야를 잘 몰라서 주로 보면 문화체육관광부 산하에 무슨 뭐 그 등등을 갖다 좀 돈도 빼먹고 사람도 심고 해가지고 뭐 그 말이 많았는데, 이번에는 문화체육관광부 한 곳이 아닙니다.
그렇죠. 네.
뭐 여기저기서 막 폭탄이 터지고 있고 뭐 지뢰가 폭발하고 지금 난리 났습니다.
여기저기서. 아, 심각합니다. 난리 났습니다.
이거 수습하려면 힘들걸요. 그리고 청와대는 당연이고 장관들, 문재인 정권의 초대 장관들은 거의 대부분 혐의를 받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줄구속 준비하고 계십시오.
출구속. 예, 그래야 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줄사탕이라고 있잖아요. 줄줄이 달려있는 걸 이렇게 하나씩 뜯어먹는 거. 하나 뜯어먹는 사람 또 뜯어먹는 거. 지금 뭐 줄줄이 달려가게 생겼어요. 예. 여기는 뭐 제가 아시는 분도 있고 또, 어, 존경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런 분들이 어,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깨끗한 분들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 사퇴를 강요하고 리스트를 만들고 이 정부는 말이죠. 내로남불. 아, 너무너무 심각합니다. 나라를 바로 잡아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 디지털 조선 티비 진성호의 가라사대 구독해주세요. 예. 디지털 조선 티비입니다, 여러분들. 예, 디지털 조선 티비의 진성호의 가라사대. 거기 들어가서 구독도 하고 진성호의 가라사대 좀 미전하다, 더 재밌는 얘기 없을까 하면 거기 들어가면 또 진성호 의원이 어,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요. 꼭 구독해 주시고 신의 한 수 동그랗게 올라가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추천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 많이 받고 있습니다. 자, 문재인 정권 줄줄이 사탕 끝에는 말이죠. 뭐가 달려 있을까요? 왕사탕 하나가 <laughs> 달려 있습니다. 자, 그게 누군지 아시겠죠? 자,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